자, swiper 슬라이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Swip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용한 기능들이 되게 많은데 뭐 얘도 마찬가지로 이 swiper에서 필요한 뭐 씨디엔 방식이든 파일이든 이렇게 포함을 시켜주면 돼요. Swiper는 어 요거 swiper bundle min 점 css, 그 다음에 역시 jQuery 있어야겠고, 그 다음에 swiper plugin 요게 있으면 됩니다. swiper bundle min 점 js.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함시켜주면 되고, 그리고 밑에 기본으로 이제 사용할 레이아웃 코드, 그러면 swiper라는 클래스 밑에 swiper wrapper 요 안에다가는 슬라이드들을 구성해주면 돼요. Swiper wrapper에다가 어, swiper slide 일, 이, 삼. 그럼 여기 이제 지금은 글씨가 써져 있는데 이제 이미지를 넣고 싶다 하면 이미지 태그로 바꿔주면 되겠고, 그리고 밑에 pagination이라고 있어요. 뭐 다른 이미지 슬라이드에서는 dots라고 부르는 것들이 있거든요. 현재 그 슬라이드가 어떤 걸로 가고 있는지 요거를 보여주는 거. 두 번째 슬라이드다 하면 이렇게 나오게끔. 그리고 버튼이 있습니다. 화살표 버튼. 그 다음에 swiper scroller, scroll bar라고 해서 슬라이드가 이렇게 있으면 어, 슬라이드가 만약에 세 장 있다. 이렇게 있으면 세 장이 있다 그러면 한 장 하고 있으면 여기, 두 번째 장 하고 있으면 여기, 마지막까지 다 찼다. 그럼 얘가 꽉 차게끔 그것도 적용이 되고 어, 이거를 스크롤 바로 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요게 기본 세트가 되겠고, 그 다음에 기본 스타일 지정해주고 쭉 해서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데모에 들어가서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것도 한번 공식 사이트 간단하게만 보고 바로 적용해 볼게요. Swiper 라이브러리 여기에 이거 클릭해 보면 공식 사이트 여기로 와요. 그러면 여기만 들어와 봐도 뭔가 적용되어 있는 사이트들 이렇게 소개가 많이 나오죠. 그러면 이런 것들 또 뭐 이런 것들 되게 많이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get started 이거 누르면 네, 이런 화면으로 나오고, 여기 보면 뭐 install from npm 있는데 우리는 이런 환경이 아니고 쭉 밑에 내려오면 use swiper from cdn 요걸로 해서 적용할 수 있는 환경이에요. 그래서 어, swiper bundle min 점 씨에스에스랑 bundle min 점 js 요게 이제 포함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레이아웃 코드 이렇게 추가해주고 그리고 기본 어, 스타일은 swiper에 대한 요 슬라이드 크기, 여기서는 가로 육백에 뭐 세로 삼백을 간단하게 잡아놨어요. 예시로 잡힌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swiper 기능은 역시 JavaScript에서 얘는 swiper라고 하는 객체를 생성해요. 객체를 생성할 때 그때 이제 어, 이 슬라이드가 담겨질 컨테이너 클래스가 swiper인 거를 지정합니다. 그 다음에는 요 안에다가는 이 애니메 그 이미지 슬라이드에 대한 옵션들 그거를 어, 정해진 거에 맞춰서 넣어주면 돼요. 자, 그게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하게 더 보려면 여기 document에 가서 뭐 get started 있고 core 있고 어, resources 여기에 가면 데모가 있어요. 데모를 보면 미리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처음에 오면 조금 뭐랄까요? 되게 좀 유용한 것들 나와 있고 프리미엄 template 요거는 뭔가 어, 비용을 요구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왼쪽에 이제 메뉴를 보면 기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예시로 뭐 effect cube 요걸 보면 여러분들 그 뭐였죠? 인스타그램 스토리 아시죠? 인스타그램 스토리처럼 이렇게 어, 넘어갈 수 있게 하는 요런 효과, 큐브처럼 돌아갈 수 있는 요런 효과 이런 것도 있고, 실제로 이제 그거 적용된 게 아까 그 맨 처음 페이지 여기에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요건가? Expanding collection 요거다. 스토리 slider 요런 식으로 클릭해 보면 preview 볼까? 좀 작게 한번 볼까요? 그럼 여기 이제 스토리를 누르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하나하나 누르면 바로바로 넘어가고 드래, 이렇게 swipe를 하면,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큐브 형태로 해서 넘어가죠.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그거는 직접 하나하나 좀 디자인 해주면 되겠고 우리는 좀 기초적으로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자, 이제 돌아와서 어, HTML 만들고 이 swiper plugin 가져오는 요 작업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브이에스 Code로 와서 이미지 슬라이드 두 번째 swiper slick은 접어놓고 swiper의 index 점 HTML 준비를 해놓고 추가로 준비할 게 style 점 css script js css js.
파일 만들어주고 이미지는 아까 슬라이드 이미지 어, 준비해놨던 거 Slick에서 썼던 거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음. 여기까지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되셨나요? 음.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에서 기본 코드 작성해주고 여기다가 swiper 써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뭐예요? 아까 이제 기본으로 포함할 거 그거 가져오겠습니다. 코드 어, swiper 플러그인 가져오기 복사. 그래서 여기다가 추가해주고 그러면 요거예요. min 점 j, min 점 css 그다음에 swiper bundle min 점 js. 요게 이제 라이브러리 씨디엔으로 가져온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레이아웃 코드 밑에 내려와서 어, swiper HTML 레이아웃 코드 이것도 복사. 네, body에 넣어주고 맨 위에 swiper라고 클래스가 되어 있고 그 밑에 swiper wrapper가 들어있어요. 요걸 이제 기본으로 해서 써라. 그리고 스크립트에서는 이 swiper를 적용할 클래스가 되어 있는 박스 얘를 선택해서 어, swiper 객체를 만드는 형태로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다. 자, 그거 보면 되겠고 밑에 또 내려와서 기본 스타일 저, 지정 요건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에다가 적용해 볼게요. 복사. 그러면 위에 올라와서 스타일 점 css 여기다가 붙여넣기. 그럼 이 swiper 틀을 만들어 준 거예요. 슬라이드가 적용될 틀. 가로 육백, 세로 삼백. 그 다음에 스크립트도 가져오게, 가져올게요. script 점 js 여기에 어, 요거부터 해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new swiper 해서. 그럼 기본으로 이제 슬라이드가 적용이 되는데 옵션들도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자 그럼 다시 HTML 가서 script js 여기다가 붙여넣기. 그러면 이렇게 코드가 준비가 되면 됩니다.
한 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맨 위에서 swiper 객체 생성을 하고 걔로 어, 방향을 vertical로 할지 horizontal로 할지 지정해 볼 수가 있고 반복 여부 뭐 이런 것들 쭉 해볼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해놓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HTML 가서 이제 Open with Live Server. 저는 아까 띄워놨던 게 사라졌구나. 띄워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슬라이드가 적용이 되죠. 그러면 일단 슬라이드 일, 이, 삼에서 텍스트만 써놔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쵸? 네, 이걸 이미지로 이제 택, 이미지 태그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걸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려와서 이렇게 뜰 텐데 음. 이미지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아까 전에 body에 넣었던 거 요거로 맞춰서 넣어볼게요. 코드 복사하고 HTML 가서 아까 전에는 그냥 요거 예시로 넣어본 건데 그냥 다 싹 지우고 붙여넣기. 그러면 지금 여기 이미지 세팅을 했어요. swiper 슬라이드 요거 태그 밑에다가 이미지 태그 슬라이드 일, 이, 삼, 사, 십 번까지 넣어줬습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이제 나올 거예요. 이렇게 나오나요? 그쵸? 얘도 화살표 눌렀을 때 지금 vertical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바꿔서 적용해 볼 수가 있겠어요. 되시나요? 음. 그 다음에 뭔가 다양한 옵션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요거 복사해가지고 여섯 번째 다양한 옵션 복사. 그 다음에 script 제이에스에 가서 여기는 이제 기본 코드만 넣은 거예요. Direction, vertical, 뭐 pagination, navigation, 그다음에 scroll bar 기본만 넣은 건데 요거 싹 지우고 다양한 옵션 코드로 쭉 넣어 보겠습니다. 제가 웬만한 옵션들은 다 넣어놨거든요. 그거에 대한 설명이랑 같이 보면 되겠어요. Direction은 이제 두 개예요. 가로 슬라이드 할 거다, horizontal. 그 다음에 세로 할 거다, vertical. 슬라이드 방향 지정해주면 되겠고, 반복 여부, loop true false 해주면 되겠고, 자동 재생은 auto 요 안에다가 객체로 자동 재생할 시간 삼 초마다 한 번씩, 그다음에 pause on enter, 뭐 display on interaction 요거는 마우스 올렸을 때 자동 재생 멈출지 말지 여부, 그 다음에 뭐 자동 재생에서 뭐 화살표랑 드래그 이런 것들 활성화할 건지 비활성화할 건지, 스피드는 한 슬라이드가 넘어가는 시간 이 초 정도 되어 있고, 보여준 개수 slide per view, 그다음에 슬라이드 간의 간격, 뭐 슬라이드 사이사이마다 간격 마진을 줄 수가 있겠죠. 그거 space between으로 줄 수도 있고, grab cursor는 뭐냐면 요거 이제 슬라이드를 할 때 내가 이렇게 넘기면 손가락 모양으로 바뀌어요. 그렇죠? 요겁니다. 자, 그리고 어, 센터 슬라이드는 센터 모드예요. 그렇죠? 그리고 다양한 효과에 보면 이펙트 속성에다가 페이드를 주면 이제 페이드가 적용이 되는데 지금 맨 밑에 내려오시면 카드로 들어가 있어요. 요거 잠깐 주석을 할게요. 주석을 하고 그냥 보면 기본은 이렇게 슬라이드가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음. 위에 올라와서 방향을 한번 바꿔볼게요. horizontal이니까 가로로 가고 있는데 얘를 버티컬로 바꾸면 세로로 바뀌죠. 그렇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시 돌려보고 나머지는 이제 보면 되겠고 효과만 좀 체크해 보면 되겠어요. 효과를 페이드를 한번 주석 풀어보고 Alt Shift A 그래서 풀어보면 페이드 효과, 얘가 넘길 때 페이드 돼서 들어가죠. 자동 재생이 돼도 페이드 되면서 가죠. 음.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주석 다시 해놓고 Alt Shift A 그리고 커, cover flow. Cover flow 효과는 뭐냐면 여러분들 그 아이팟 사용해 보셨어요? 옛날에 아이팟에 보면 아이팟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아이팟은 요거 이렇게 막 이렇게 스크롤 하면 여기에 그 앨범 커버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얘네들이 좀 예쁘게 수루룩 돌아가요. 그런 효과로 슬라이드가 되는 게 이 커버 플로우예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나오죠. 지금 커버 플로우가 슬라이드 개수가 적용이 안 되어 있어서 이렇게만 나오는데 어, 위에 올라가서 slide per view 요거를 한 다섯 개 한번 해볼까요? 다섯 개. 그리고 센터 모드를 빼고 어 그래도 좀 이상한데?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Slide per view를 세 개는 어떨까? 세 개. 센터 모드 빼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됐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겹치면서 나오는데 어 요거 말고 좀 가운데로 보여야 될 텐데 음 잠시만요. 요거에 맞게끔 좀 바꿔볼게요, 옵션을. 커버 플로우를 하고 음 다른 게 뭐가 있을까?
이게 CSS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요건 상관이 없겠고, 센터에 다섯 개 그리고 뭐 좀 맞춰볼게요. 이 cover flow가 보여지기 좋은 형태로 얼른 보고 효과만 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swiper 밑에 슬라이드가 기본 크기가 있어서 그럴 것 같은데, 음, 씨에스에스를 한번 풀면 이 이미지 자체가 지금 좀 커서 그런 것 같아요. 얘를 어, 한 오 퍼센트 줄 수 없나? 그래도 지금 크다. 한 삼백, 삼백 맞춰볼까? 컨테이너 때문에 그렇구나. 씨에스에스에서 이거 한번 좀 잡히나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네. 가로에 height 삼백에 object fit. 어, 요러면 좀 보이겠다. 지금 그래도 가로가 너무 큰가? 음, 뭐 삼백, 삼백으로 해볼까요? 아, 이렇게 되면 안 될 것 같고, 어, 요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럼 요런 식으로 해서 나오는데 지금 사이즈가 좀 딱 떨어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swiper를 좀 더 늘리거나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한 팔백? 이러면 또 너무 큰가? 어, 요 정도 보면 되겠다. 천이백? 이러면 또 너무 멀어지고, 새로 고침해서 어, 요 정도 보면 요렇게 바뀌죠. 근데 얘는 이미지를 조금 사이즈를 맞춰가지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스크립트에서 지금 세 개씩 보기 정도 하면 요런 느낌이 나와요. 그쵸? 앨범 커버를 좀 드래그해서 예쁘게 보기 좋은 형태로, 그쵸? 요렇게 적용해 볼 수가 있겠죠? 되셨나요? 요게 cover flow.
자, 요 정도 해보면 되겠다. 자, 그리고 또 다음 거 얼른 볼게요. 커버 플로우에 이렇게 이펙트 들어가 있고 Alt Shift A 눌러서 얘도 주석하고 큐브 Alt Shift A 어? 드래그하고 풀면 큐브는 이렇게 들어가요. 그럼 이렇게 사이즈가 지금 좀 가로가 커서 그런데 뭐 얘도 가로를 좀 삼백, 삼백 맞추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리고 큐브 이렇게 돌리면 큐브가 돌아가듯이 이렇게 나와요. 네. 이것도 좀 신기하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적용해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펙트 큐브 이렇게 적용해 볼 수가 있겠고, 또 카드 얘도 주석하고 카드 보면 이렇게 나오죠. 얘는 좀 사이즈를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다시 키워보고, 원래 얼마였지? 원래 육백이었나? 그리고 얘는 한 장씩 봐야 될 것 같아요. 가로 육백 잡아놓고 아까 어떻게 돼 있었나? 한 번에 보기 하나씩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럼 카드로 이렇게 한 장 한 장씩 넘기게끔. 그렇죠? 엽서 같은 거 그 뒤에 뒷배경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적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되셨나요? 그래서 다양한 효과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적용하고 싶은 거 한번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swiper 슬라이드까지 이렇게 살펴봤어요. 뭐 그 외에는 이런 효과들, 이펙트 이렇게 골라서 여러 가지 시도해보고, 뭐 pagination, 내비게이션 이런 것들을 지금 기본 코드에 맞춰서 코드를 잘 작성해주면 되겠어요. 네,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